저는 그냥 모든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적성 평가를 했는데 1등이 사실 군인이었어요. 2등이 과학자. 모든 과학자들이 내고 싶어하는 저널들. 거기에 냈다 하면 전문가들이 뭐 서로 좋아하고 칭찬하고 그러면서 만족을 느끼는.
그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사람들한테 어떠한 베네핏을 주기 위해서는 그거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트랜스.
실사구시라고 한다고 볼까요? 그게 10년 전에 고바이오랩을 창업한 이유고, 아카데미에서 연구하는 물질이나 어떤 기전들이 산업화가 되려면
비임상 실험, 동물 실험, 임상 1상, 2상, 3상을 거쳐야만 FDA의 승인을 받게 되는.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온 같은 경우 best in class, 좀 더 나은 약들, 가격 경쟁력이 있는 약들, 교수로서 시작하는 사람들은 저는 다른 방면에서부터 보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fast follower로서 갈 수 있는 대표적인 그 기업들도 있고, 연구자로서 어떤 매우 특화된 새로운 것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바이오 벤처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교수만 하셨을 때와 사업가를 병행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산업화의 초기 단계다라는 말씀을 쓰셨거든요. 그거는 무슨 뜻인가요?
휴먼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거는 말씀드렸듯이 2008년도부터 쭉 시작이 왔습니다. 그 초기에서는 어떤 질병을 목적으로 진행이 된 건 아니고요. 그 당시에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어떠한 미생물이 있는 건지, 그리고 미생물의 유전자는 뭐가 있는 건지, 어떠한 역할을 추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을 연구하는 것들이 쭉 처음에 진행이 됐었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질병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 다음에 많은 대학, 연구소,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이것을 산업화하는 목적으로 연구를 활발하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연구뿐만이 아니라 그 단계에서 이제 개발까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2년 전에 최초로 CDI라고 하는 Clostridium difficile infection이라고 하는 그 질환에 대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이 최초로 나왔습니다. 그거는 이제 대표적으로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에 의해서 생기는 그러한 리스크에 의해서 생기는 질병으로서 미국에 1년에 한 4만 명 정도의 이제 사망자가 생길 정도로 특히 해외에서는 아주 심각한, 특히 이제 원내 감염이죠. 병원에 뭐 기본적으로 치료받으러 갔다가 어떻게 보면 암은 치료했는데 이러한 감염 질환에 의해서 사망할 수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다른 병.
이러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가 최초로 나와서 기본적인 화학요법에 비해서 매우 좋은 효과를 증명을 해서 미 FDA에서 신약으로 최초로 나왔고요. 그 외에도 실제로 마이크로바이옴을 활용해서 다양한 만성 질환들 또는 급성 질환들을 치료하는 연구와 또 산업계에서는 그것을 신약으로 translation 시키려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Risk taking 하시면서 사업을 하시는 이유도 그러면 그런 신약 개발이 목표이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한 30년 넘게 미생물을 연구를 했는데 초기에는 교수도 제가 한 20 몇 년을 했습니다. 국내외 대학을 통틀어서 23년 정도 됐겠네요. 23년을 이제 교수 생활을 했는데 초기에 이제 한 제가 연구할 때에는 많은 교수들이 이제 뭐 한국 교수나 미국 교수나 연구비를 되게 열심히 씁니다. 왜냐하면 모든 연구를 할 때 이제 슬프지만은 이제 돈이 없으면 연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연구비에서 그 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연구를 수행을 해서 논문을 쓰고 그것들을 학회에서 발표하고 또는 저널에 publish를 하는 그러한 과정이 반복적으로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논문을 써서 좋은 저널에 논문을 내면 그 다음에 이제 펀딩 받기가 좀 쉬워지고 이것들이 어떤 사이클이 계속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거를 제가 뭐 10여 년 동안 계속 뭐 진행을 했었는데
교수님 사이언스, 뭐 우리가 얘기한 네이처, 뭐.
모든 과학자들이 내고 싶어하는 저널들이죠. 근데 거기에 냈다 하면은 그 학회에서 하고 일부의 이제 소수의 전문가들이 뭐 서로 좋아하고 칭찬하고, 예, 뭐 그러면서 이제 자기 만족을 느끼는 그러한 역할을 했었는데, 그런데 실질적으로 소위 그 translation 돼서 사람들한테 어떤 그 베네핏을 주기 위해서는 그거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대단하다. 막 translation이라 하면 그런 어떤 학계로부터 약간 사람들한테 정말 실제적으로 이익이 되는 쪽으로 옮겨가는 그 과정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뭐 실사구시라고 한다고 볼까요? 그래서 그러한 뭐 학자들 사이에서 아니면 뭐 최초로 발견했다고 해서 자긍감과 또 그것들이 가장 좋으면 이제 노벨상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거기도 하지만은 사람들에게 좋은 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translation research도 함께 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고, 그렇죠.
페이퍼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예. 그게 이제 뭐 10년 전에 제가 그 고바이오랩을 창업한 이유고, 이러한 그 이 아카데미에서 연구하는 뭐 물질이나 어떤 기전들이 실제적으로 산업화가 되려면 많은 단계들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임상 실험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얼마나 안전한지 동물 실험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봐야 되고, 또 임상 1상, 2상, 3상을 비로소 거쳐야만 실제로 사람에게 어떠한 특정한 목적을 가진 약으로서 처방될 수 있다라고 하는 FDA의 승인을 받게 되는 것들이죠. 이러한 긴 과정이 뭐 거의 한 10여 년 정도 거치는 과정인데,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실질적으로 사람에게 유용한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러한 것들을 하고 싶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류가 여러 방면에서 이제 인정을 받으면서 사실 K바이오도 인정을 많이 받고, 뭐 거기서 우리가 주식의 어떤 종목으로도 얘기를 많이 하는 게 결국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뭐 요즘엔 알테오젠 이런 것들인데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사업이 좀 더 목적이고 돈을 벌기 위한 그런 바이오 업체라는 생각이 드는데 고바이오랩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제가 느끼기엔.
모든 사업은 궁극적으로는 이제 돈을 버는 게 목적이죠. 돈을 벌어야만 이제 사업이 유지가 되고 또 더 많은 뭐 사람들을 고용을 하고 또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교수로서의 뭐 삶이나 사업가의 삶이나 뭐 슬프지만 인정할 수 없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는 펀딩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돈은 중요하죠.
예.
<laughs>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서는 실질적으로 어떤 신약을 뭐 지금은 이제 추진하고 있지만, 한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특허가 만료된 약들을 많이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는 best in class라고 하죠. 좀 더 나은 그러한 약들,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 좀 더 경쟁력이 있는 약들을 만들어서 제공하거나 기본적인 신약 개발의 인프라를 만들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러한 역할들을 많이 한다고 보고 있고요.
네.
우리나라가 또 제조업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러한 제조 공정 프로세스, 그다음에 신약 개발에 필요한 임상들을 제공함으로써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 또 많은 교수로서 시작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저는 다른 방면에서부터, 다른 direction에서부터 오고 있거든요.
네. 어떻게 달라요?
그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아카데미에서 연구를 하면서 아, 이러한 유용한 물질이 나오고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기전이 발견되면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개발할 수 있을까? 그래서 뭐 독성을 보고 뭐 임상 1상, 2상, 3상을 뭐 통해서 약으로 가는 이러한 그 과정을 겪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자본을 가지고 많은 인프라를 가지고 역할들을 할 수 있는, 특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그러한 공정, 제조, 그리고 빠르게 fast follow로서 갈 수 있는 이러한 direction으로부터 가는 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그 기업들도 있고, 또는 그냥 연구자로서 어떤 매우 특화된 그러한 것에서 새로운 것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리고 가고 있는 바이오 벤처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교수님 강의 들었던 것 중에 이것도 기억에 남았습니다. 창업을 통한 기술의 완성 과정이다. 교수님 지금 하고 계신 일, 바이오벤처 일이 결국은 창업을 해서 어떤 기술을 완성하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더 궁극적인 목표가 있는 거죠. 물론 돈 버는 게 중요하지만 그 윗단에.
그렇죠. 그러니까 돈은 이제 그러한 기술의 완성에 부과돼서 따라오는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 교수나 이제 학자로서 가는 보면 기초 연구를 통해서 어떠한 특정한 기전과 유효 물질을 발견하고 논문에 publish하고 학회에 발표하고 이것들이 이제 계속적인 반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들은 실제로 사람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은 아닌 거죠. 매우 작은 전문가 집단에서의 어떤 의미가 있는 거고, 근데 거기서 나오려면 이제 특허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기술의 독점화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약을 허가해 주는 그러한 규제기관에 따르는 프로세스들을 그대로 가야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약은 가장 첫 번째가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유효성이 있어야겠죠.
네.
그러한 프로세스를 따라감으로써 실질적으로 실제 사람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약을 만든다. 이것들이 기초연구에서부터 시작돼서 약을 만드는 단계까지가 기술의 완성이라고 보지 않나.
교수님 그럼 어떤 약을 만들고 싶으신 거예요?
저희들이 지금 주로 많이 포커스하고 있는 거는 면역과 이 대사, 뇌질환 관련된 연구들을 하고 있는데요. 면역 관련돼서는 면역의 과다한 것을 억제하는 자가면역 질환 관련 것도 하고 있고, 또 면역이 이 부족한데 많이 높여줘서 암 같은 것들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항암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업력을 보니까 2014년에 고바이오랩을 창업하셔서 2020년에 이제 IPO를 하셨더라고요.
예.
상당히 빨리 이루어진 과정이라고 저는 느꼈는데 맞나요?
뭐 빠른 편이죠. 예, 그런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걸 여쭤보고 싶었는데 운이 좋았다로 표현 <laughs> 운이 좋았던 것 같다.
네. <laughs>
교수님께서 교수만 하셨을 때와 사업가를 병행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아카데미아라고 하는 그러한 사회하고 이 사업이라고 하는 비즈니스 영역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달라서 이러한 것들을 처음에 보고 그리고 적응하는데 그리고 많이 배우는데 뭐 어려움이라기보다는 그거를 배우면서 되게 즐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교수로서 있다가 뭐 비즈니스를 하면서 아, 이 비로소 이 세상을 알게 됐다. 뭐 그렇게 뭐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업가들은 이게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 시작 못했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충분히 저는 뭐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예.
몰라서 오히려 용감했다라고 하는 경우도 많고, 교수님 혹시 뭐 교수님을 따라서 보면서 이렇게 또 창업을 꿈꾸는 그런 바이오 벤처의 유망주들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예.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저는 뭐 거기에 대한 뭐 도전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창업을 해서 가고자 하는 교수들은 저는 뭐 기본적으로 매우 용기 있고 앞으로 뭐 저 험난한 길도 있겠지만 뭐 또 가끔씩은 되게 즐겁고 기쁜 일도 있으니까 한번 권장하고 싶은 그러한 뭐 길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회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의 어떤 바이오 벤처는 이 창업자의 모든 짐을 맡겨놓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이제 그러한 창업자한테, 그렇죠.
창업자한테 맡겨요.
예. 외국 같은 뭐 미국이나 이런 데는 이제 기본적으로 투자자들이나 이러한 그 VC들이 어떤 보드를 만들고 이사회를 만들고 어떻게 보면 창업자가 이제 들어와서 그러한 조직에 의해서 진행되는 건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그러한 것보다는 창업자한테 맡겨서 가는 거지만, 우리나라의 어떤 비즈니스의 조직이라든지 관련된 프로세스 이러한 것들을 좀 인프라를 좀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왜냐하면 그러한 시스템을 모르고 그냥 창업하시는 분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지내다 보면은 아, 이러한 모든 짐이 내 어깨에 달려 있구나. 거기에는 굉장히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성향에 따라서 그런 조직들을 만들어서 바이오벤처를 육성하는 것, 부가적인 시스템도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은 좋은 순간이 있다 말씀하셨거든요. 어떨 때 좋으세요?
일단 뭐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이 뭐든지 이제 뭐 등산도 굉장히 할 때 힘들지만 정상에서 이렇게 밑에 보면은 너무 뿌듯하고 좋지 않습니까? 이것들이 어떤 milestone이 만들어지고 하면은 뭐 그 과정은 힘들지만 또 즐겁고 또 그 다음 것들을 계획하고 가고 있고 뭐 그러한 것들도 좋고요. 그 다음에 저는 기본적으로 배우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로서 했을 때에는 어떤 사회적으로 좀 격리돼 있어서 뭐 격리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어떤 성안의 영주 같은 그러한 느낌?
성안의 영주? <laughs> 성안의 영주.
예. 이거는 뭐 얼마나 이 와일드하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다양한 직종들이 이 사회에 필요하고 역할들이 중요한지를 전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모르고 있다가 사업을 하면서 아, 내가 기본적으로 봐왔던 다양한 직종들이 이래서 필요하고 이들의 역할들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appreciation 같은 것들을 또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고바이오랩이 넥스트를 볼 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동력이 필요하다, 혹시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크로바이옴이 학문의 어떤 매우 중요한 필드 중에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은 바이오의 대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이 이제 마치 이제 미생물이 진화를 하듯이 마이크로바이옴도 진화를 하거든요. 마이크로바이옴의 기술의 진화, 어떤 트렌드의 진화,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은 그러한 진화의 단계를 거쳐서 또 다른 넥스트 스텝으로 가고 있는 그런 단계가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거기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기를 희망하시는 거예요?
저희 고바이오랩이 가장 프론트 러너가 되고 싶은 그러한
당연히 세계를 무대로.
그렇죠, 물론이죠. 예.
예전에는 그냥 한류 하면은 당연히 문화만 생각하고 뭐 엔터테인먼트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게 뷰티로 오고 그 다음은 바이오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우리나라가 K-바이오 측면에서 세계적인 패권 국가로 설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바이오 산업이 우리나라에 뭐 아주 매우 좋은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그런 기업들도 프론트 러너로 좀 나가고 있지만은, 그다음에 그 이외에도 저희들이 자세히 보면 매우 좋은 바이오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그 신약 개발에 놓고 보아서는 바이오 벤처의 사이즈나 이런 것들이 매우 영세해서 기술 이전으로서 글로벌 기술 이전, 큰 제약사들, 뭐 화이자라든지 뭐 GSK라든지 뭐 노바티스라든지 이러한 그 제약사들이 기술 이전을 하는 어떤 바이오 그 산업적인 생태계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네.
하지만은 뭐 길리아드 같은 그러한 회사 같은 경우에서는 뭐 바이오 벤처에서 시작을 해서 초기에도 거기도 뭐 기술 이전을 했겠죠. 그러지만은 그러한 기술 이전을 받는 회사로 글로벌 제약사로 성장한 그러한 바이오텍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러한 회사들이 좀 많이 나와서 지금은 연구개발에서 뭐 임상의 어떤 중간 단계에서 기술 이전을 하는 회사지만 우리나라에서 향후 뭐 기술 이전을 받아서 실질적으로 약을 만들어서 보급하는 그 회사들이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고바이오랩이 그런 회사가 돼서 <laughs> 그걸 보고 많은 기업들이 따라가면 좋겠네요.
그 되기까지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어려운 일도 많겠죠. 근데 이 회사는 어떤 법인으로서 이제 계속 뭐 진화한다고 보고 그것에 씨앗을 뿌린 founder도 있지만 그것을 계속 발전시키고 이 산업들이 진화하는 그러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뭐 각각의 어떤 창업자나 또 중간에 어떤 뭐 임직원들은 그 당시에 어떤 소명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바이오랩의 대표님을 뵈었지만은 이 고바이오랩의 또 자회사로 위바이옴이라는 회사를 보게 됐어요. 그리고 어쩌면 그 회사가 조금 더 익숙한 소비자들한테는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 위바이옴을 자회사로 만들겠다라는 것도 역시 대표님의 결정이었겠죠?
예, 위바이옴은 저희들이 한 3년 전에 설립을 했는데 저희가 고바이오랩과 이마트하고 같이 조인트로 만든 회사입니다. 용산에 회사가 있고 또 전북 익산에 산업 생산 설비가 구비되어 있는데, 근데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경우 신약 개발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오랜 기간이 걸리고 식약처에서 그 따라하는 그 룰들을 가가지고 약을 만드는 일은 많은 자본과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이 마이크로바이옴 분야가 또 다른 그러한 신약 개발과 다른 또 다른 특징이 굉장히 consumer business에 빨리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의 이제 need가 저희도 있었고 또 이마트도 있었기 때문에 JV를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지금 당장 뭐 이 5년, 10년 후에 어떤 약을까지 만들어지기 기다리기보다는 지금 당장 consumer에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로서 건강기능식품의 전문 회사로서 위바이옴을 3년 전에 설립을 했습니다.
그 부분이 핵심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경우에는 consumer business 소비재로 사업화하는 거에 매우 쉽게 접근할 수 있다. 왜 그런 거예요, 교수님?
특히 휴먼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 몸에서 유래한 거기 때문에 안전성에 대한 이슈가 일단 그 저분자 화학 물질의 신약이라든지 항체 기반 신약 같은 것보다는 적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인체의 몸에 존재하는 공생 미생물에서 유래된 물질이라든지 나온 대사산물 같은 경우에서는 이러한 안전성이 이슈 적지만 다양한 신체 부위에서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장에서 나와서 장 건강을 유지해주는 건강기능식품도 있을 수 있고 피부 마이크로바이옴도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러한 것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뭐 화장품 같은 것도 또 연결될 수 있고 이런 consumer business가 다른 신약에 비해서는 응용할 수 있는 분야가 그렇죠.
응용할 수 있는 게 접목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지금의 이러한 consumer들에게 접근할 수 있는 안전한 산업물이 있다면 조기 사업화를 하는 것도 마이크로바이옴 분야에서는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이렇게 대표님을 뵈면은 뭔가를 보여주세요.
네.
제품이라든지 서비스가 이렇게 브랜드라든지.
<laughs>
여기는 이렇게 랩을 보여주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고바이오랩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그런 상품, 제품 이런 거는 지금 현재는 없는 거예요.
그거는 지금 뭐 저기 그 액체 질소에 보관돼 있죠. <laughs> 그걸 보여드릴 수는 없고.
<laughs> 액체 질소.
<laughs>
그 액체 질소가 언젠가
예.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는 상용화돼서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이제 그것들이 이제 생산시설 같은 곳에도 또 보관돼 있고, 개발 단계가 끝났을 때에는 그것들을 이제 크게 불려서 이제 산업화로 가겠죠.
궁금하네요. 교수님이 언제 어느 순간에 이거는 사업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게 되신 그런 계기가 있었는지.
그 서울대학교에 재직이 시작한 게 2005년도부터 있었어요. 근데 교수는 보통 한 7년마다 한 1년 정도 연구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1년도에 제가 이제 보스턴에 있는 이제 브로드 연구소라는 곳에 연구년을 갔습니다. 브로드 연구소는 그 MIT의 이제 biology와 computation, 그리고 하버드의 이제 메디컬 사이언스를 접목해서 만들어 놓은 그 켄달 스퀘어에 있는 뭐 연구소인데요. 브로드 연구소가 사실 Human Genome Project도 이끈 메인 연구소였고, 그다음에 human microbiome의 주요 센터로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브로드 연구소에 가서 그 연구자들하고의 교류도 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직 논문에 발표되지 않았던 연구 결과들을 같이 보고 어떠한 연구자들이 하는 것들을 보는 매우 좋은 아주 유익한 연구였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사실은 제 사무실하고 몇 안 되는 그 홀 밑에 몇 분에 있는 그 친구가 갑자기 뭐 바이오텍에 간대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저희 교수로서의 입장에서는 아니 이렇게 좋은 연구소에서 쟤는 왜 갑자기 바이오텍에 왜 가냐 좀 의아했거든요. 근데 그 바이오텍이 사실은 지금 새로 나온 그 세레스라고 하는 그 회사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아 이렇게 마이크로바이옴이 산업적으로 관심도 있고, 그렇죠.
그게 translation이라는 거예요.
Translation인 거죠. 그 연구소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translation 될 수가 있겠구나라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연구년을 마치고 이제 한국에 왔을 때 국내에서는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고 보고 고민 한 1년 정도 한 다음에 2014년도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서울대에서 시작하신 9년 만에 이제 창업까지를 하게 된 것이었군요. 그리고 교수님은 보니까 서울대학교에 기부도 하셨더라고요.
뭐, <laughs>
놀랐습니다. 그때 이렇게 코로나 시기였는지 마스크를 쓰고 계셔서 얼굴이 막 다 드러나시진 않았지만은 어쨌든 기부하신 것도 되게 선한 영향력.
예. 뭐, 네, 좀 부끄럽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저희가 이 머니올라 Beyond Biz의 시그니처 질문이 하나 있거든요. 교수님의 행복에 대한 가치관이랄까요? 그런 생각을 하고 사시는지.
저는 그냥 모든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예.
모든 사람이요?
예, 이게 행복을 모든 사람이 추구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나라가 이제 굉장히 뭐 가난한 상태에서 지난 뭐 산업화 이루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선진국이 됐는데, 뭐 저도 사실은 이제 뭐 제 학창 시절부터 지금까지 되게 목적지향적인 이것들 달성하고 뭐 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때로는 그 목적지향을 위해서 뭐 과학적인 뭐 이러한 것도 있을 수가 있는데, 저도 이제 좀 그렇죠.
나 스스로에 대해서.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좀 들면서 보니까 그렇게 목적지향적으로 과학적으로 살 필요가 있겠나. 다양한 삶의 방식도 있고 한데, 그냥 어떤 목적지향적인 걸 한다 하더라도 그 과정을 즐기고, 그 다음에 결과 같은 경우에서는 최선을 다했으면은 그거는 마음을 편안한 행복을 갖고 있는 뭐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사람이 사실은 뭐 행복되기는 쉽지 않겠죠. 그리고 행복하게 느끼는 거는 또 사람마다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등산을 한다고 하면은 과정은 굉장히 힘든데 올라갔을 때 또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 사람마다 본인이 추구하는 행복을 추구하면서 그냥 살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교수님 진짜 너무 건강해 보이셔가지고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특별히 신경 쓰시는 게 있으신지.
아, 고맙습니다. 네. 저는 제가 고등학교 적성 평가를 했는데 1등이 사실 군인이었어요.
1등이 군인이요?
예, 군인이에요. 2등이 과학자였어요.
<laughs> 네.
<laughs> 저도 굉장히 의외였는데, 근데 굉장히 규칙적인 생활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군인 과학자.
예, 굉장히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매일매일 또는 일주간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일단 생활의 리듬을 계속 뭐 규칙적인 생활하면서 리듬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그 리듬이 깨지면 좀 어렵죠. 예, 근데 어려운데 그런 리듬을 계속 유지하면서 사는 게 뭐 그나마 제가 할 수 있는 건강의 비결이라고 할까 생각합니다.
요즘 사람들의 되게 고민 중에 하나가 어디까지 인공적인 노력을 가미할 거고 어디까지 자연의 섭리를 따라갈 거냐. 그래서 그거를 예쁘게 늙는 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저는 현대인의 상당한 챌린지라고 생각해요.
뭐 그거는 각각 개개인이 또 자기가 추구하는 삶의 방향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젊고 젊어 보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또 젊고 이쁘게 보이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죠. 그게 가장 그분들이 행복한, 예, 그렇죠.
<laughs> 행복하니까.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떤 그런 것보다도 뭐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또 그러한 과정들에서 나오는 어떤 기쁨을 찾겠다. 그거는 뭐 그걸 찾아드리고 어떤 이게 정답이다라고 하는 거는 삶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러 옵션들이 있고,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하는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럼 위바이옴 같은 경우도 그 선택지를 넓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선택을 하려는데 뭐 초이스가 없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뭐 좋지는 않겠죠. 근데 그러한 선택 중에 하나가 됐으면 그리고 선택을 한 것을 뭐 후회하지 않고 굉장히 그 사람의 뭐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면 그거는 뭐 큰 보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석학으로서 또 사업가로서 내년에 치르시는 국제 인체 마이크로바이옴 컨소시엄 잘 치르시고 신약 개발의 꿈도 꼭 뚜벅뚜벅 이루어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장영실 쇼에 이어서 머니올라에서 또 이렇게 비욘드 비즈로 뵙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교수님.
예. 네, 저도 영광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Ruminococcus나 Lactobacillus 같은 경우에서는 그러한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대사산물을 통해서 이러한 그 과한 면역 반응을 억제할 수 있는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39조 개의 그 미생물이 우리 몸에 살고 있어요. 단순히 거기에 이제 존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관련된 기능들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인체의 뭐 대사, 면역, 발달 이런 관련된 인체의 기본적인 생리 활동과 유지에 관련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또 다른 우리의 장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